2025년 현재 한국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진짜 변수는 뭘까요? 서울의 아파트, 요즘 다시 오르네 마네 말이 많죠. 근데 지금 시장에서 잘 안 보이는 진짜 위험 요인은 따로 있습니다. 그게 뭔지 아세요? 바로 트럼프의 관세 정책입니다. 미국 정치 얘기가 왜 한국 부동산이랑 연결되냐고요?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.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서 미국은 다시 무역장벽을 치기 시작했습니다. 2025년 초를 기준으로 트럼프는 중국, 멕시코, 캐나다 등 주요 교역국에 20에서 25% 관세를 부과했고 철강, 알루미늄 같은 건설 원자재도 타깃이 됐습니다. 이게 왜 문제냐면 한국은 자재 대부분을 해외에서 수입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원자재 가격 오르고 환율까지 불안정해지면 결국 건설비가 치솟고 분양가도 따라 오를 수밖에 없어요. 실제로 2024년 한 해 동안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가 10% 넘게 상승했습니다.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를 하나 분양받으려면 평균 9천만 원 정도 더 들어가는 셈이죠. 게다가 트럼프가 무역장벽을 치면 한국 수출 산업, 특히 자동차, 배터리, 반도체가 직격탄을 맞습니다. 그 말은 한국 기업이 미국으로 공장을 옮긴다는 뜻이고 국내에서 생산도 줄고 일자리도 줄고 그로 인해 지역 경제도 위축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럼 그 지역의 주택 수요는요? 당연히 줄어들죠. 지방 부동산, 특히 산업도시 중심으로 미분양이 더 늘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금리 문제도 만만치 않아요. 관세 때문에 미국 물가가 더 오르면 미국은 금리를 못 내립니다. 그럼 한국도 쉽게 금리 못 내리죠. 이자가 높은 상황이 계속되면 누가 집 사겠어요? 자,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팩트 기반 현상 정리였습니다. 그럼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첫째, 분양가는 계속 오릅니다. 건설사들 공사비 감당 못하면 신규 분양을 미룹니다. 공급은 줄고 인기 지역은 다시 매물 품귀 현상 생길 수 있어요. 비싸도 사야 되는 상황이 재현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둘째, 지방은 미분양 폭탄의 위험이 커져요. 수요도 줄고 산업 기반도 약해지고 금리까지 높다면 지방은 부동산 가격 조정이 더 오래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지역 간 양극화는 점점 더 심해질 겁니다. 셋째, 정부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. 이 상황을 그대로 방치하면 건설사 줄도산, 청약시장 마비, 투자 위축 등 부동산 생태계 전체가 흔들릴 수 있어요. 정책적 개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넷째, 트럼프발 리스크는 단기 이슈가 아닙니다. 2025년 안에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장기적으로는 공급 축소, 가격 불안정, 수요 위축, 미분양 누적 이렇게 연결되는 악순환 루프로 갈 수 있어요.
결론적으로 지금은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. 금리 내린다더라, 집값 오른다더라는 말에 휩쓸리지 말고 세계 경제 흐름, 특히 미국의 관세 정책 방향까지도 같이 봐야 내 집 마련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